총선 승리를 위하여 신범철, 이성만, 이창수.
걱정 따위 이제는 필요 없어. 든든하게 여러분 지킬게요. 국민의 힘 시대의 초침 소리는 언제나 여러분 위해 정신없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제가 전에 여기 자주 왔었는데 이렇게 많이 변했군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먼저 제가 하나 호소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접전 상황에 대해서 며칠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희 분석에 따르면 접전 지역에서 골든 크로스가 상당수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서주셔야 합니다. 나서면 이깁니다. 저희를 성원하신 분들은 과거에 보면 사전투표에 소극적이셨죠. 그런 경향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런 경향이 좀 적어졌고 많이 나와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의 기세를 보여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 역시 중심은 본투표입니다. 본투표에 나가주셔야 합니다. 절대적으로 나와주십시오. 그러면 이깁니다. 지금 골드크로스가 상당수 저희가 분석하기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나가면 이깁니다. 기가 죽지 마시고 나가십시오. 나가주십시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여러분, 조금 전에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우리 정부를 욕하면서 나쁜 짓 한 자식을 감싸면 살인범이 된다. 갑자기 왜 살인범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분의 비유를 보면 늘 살인, 칼, 찢고 이런 식의 무시무시하고 잔인한 얘기들만 합니다. 저는 이분이 무슨 생각하고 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범죄자를 감싸면 나라가 망합니다.
맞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는 나쁜 짓 한 자식을 감싸면 살인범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돌려드립니다. 범죄자를 감싸면 나라가 망합니다.
투표해 주십시오. 투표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막겠습니다. 저희에게 저 사람들이 나라를 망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최소한의 힘을 주십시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우리 왜 이 자리에 모이셨습니까? 대한민국은 75년 전에 우리 선조들이 투쟁 끝에 이뤄낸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유롭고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만든 나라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신범철!
그리고 우리의 선조들은 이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기 위해 피와 땀과 생명을 바쳐서 오늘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이 좀 안 좋아서 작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 나라의 명운이 걸려 있죠. 예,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우리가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안보가
이창수! 이창수!
우리는 이겼습니다. 5일, 6일 사전선거에서 사상 최고의 투표율을 보인 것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여러분. 저희에게는 사실 사전투표에 대해서 두려움도 있었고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두려움과 트라우마를 정면 돌파했습니다. 이 두려움을 이긴 것으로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여러분.